감독님, 좌판이에요? 팔로 나오셨어요? 줄줄줄 늘어났어.
하나 사실? 소음 테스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<laughs> 지금 보면 미니 포 프로 있고요, 네오 있고요, 플립 있고, 아바타 투 있고, 매빅 쓰리 프로 있고, 저쪽에 인스파이어 쓰리, 저거는 궁금해 하실지 모르겠는데 저게 있는데 에어 쓰리 에스가 빠져 있습니다.
자랑하려고.
에어 쓰리 에스가. 그 이유가 뭐냐면 에어 쓰리 에스를 누굴 빌려줘서 <laughs> 지금 없는데 일단 영상부터 찍고, 네, 여러분들 그 스펙 보면은 에어 쓰리 에스와 아바타 투와 소음이 비슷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아바타 투를 기준으로 어느 정도 비슷하겠거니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게 소음 테스트 하는 건데 사실 제가 기준은 잘 모르겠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식도 모르겠고, 저는 소리만 들려드리고 요 앞에 있는 숫자만 보여드릴 거예요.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주시고요. 대략적으로 그래도 거리는 비슷하게 맞춰야 될 것 같아서 요거 피오아이 찍는 장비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날개 끝이 여기 달 정도의 거리에서 소음 테스트하면 여기 숫자가 뜰 테니까 그거 보시고 아, 이 정도 시끄럽구나는 여러분들께서 판단해 주면 될 것 같고요. 미니 포 프로 가볼게요. 미니 포 프로.
오?
확실히 미니 포 프로가 정말 조용하죠. 제가 말하는 게 더 시끄러워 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미니 포 프로 제가 말하지 않겠습니다. 잠깐. 네오도 상당히 조용하죠. 네오도 조용하죠.
근데 톤 차이가 많이 나네요. 얘가 하이톤이네.
얘는 좀 약간 날카로운 소리가 나죠. 그렇죠? 자, 그 다음에 아바타 투 가보겠습니다. 아바타도 조용한 편이에요. 에프피브이 치고 이 정도면 정말 훌륭하게 조용한 편인데, 자, 가보겠습니다. 아바타 투. 자, 아바타가 칠십오가 좀 넘는데, 칠십오가 좀 넘는데 저런 건 있겠죠. 이 친구는 아무래도 빠르게 날 수 있으니까 고속으로 날 때는 훨씬 시끄러워질 텐데, 그거까지는 제가 <laughs> 측정이 불가합니다. hovering 위주로만 일단 제가 연-, 좀 테스트를 해볼게요. 자, 그 다음에 이번에는 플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플립 이제. 자, 플립, 플립도 꽤 조용해요. 네오보다 조용한데, 네오보다? 얘가 네오나 아바타보다 조용합니다. 그거 정도 확인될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에 매빅 한번 가볼게요. 매빅은 아무래도 체급이 있으니까 훨씬 더 시끄럽지 않을까 싶은데, 자, 칠십 초반 hovering 때 사운드를 듣고 있고요. 아무래도 비행을 한다라거나 이럴 때는 소음 차이가 커질 수 있다라는 점 먼저 말씀드립니다. 근데 뭐 다른 뭐 hovering 말고는 사실 소음 측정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, 비행할 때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부득이하게 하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, 오, 자, 이, 제일 멋있는 거죠, 이게 바로. 음, 와, 뭐 이 정도면은 궁금증 해소됐을 것 같은데 조금 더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뭘 시도할 거냐면, 자, 지금부터는 지금 디제이아이의 플립이 배터리가 풀일 때 hovering 상태에서 얼마나 오랫동안 비행할 수 있는가, 요걸 한번 테스트 해 볼 건데, 같이 앵글을 잡혀요?
Landing.
자, 지금 이십사 분 한 삼십 초 정도 되면서 자동 착륙이 진행이 됐습니다. 지금 배터리는 팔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. 배터리 팔 퍼센트. 아마 실제로 비행하면은 뭐 바람이라거나 또는 속도에 따라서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이 넘어갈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은 hovering 되는 시간이 실제 비행 시간보다 짧거든요. 요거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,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 제가 본 영상에 담지 않았던 소음 테스트와 배터리 테스트 이 정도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다음 영상이 또 궁금하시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. 여기까지 하죠. 끝!